네, 안녕하세요. 초보양봉 늘푸른팜입니다. 세력이 제일 강한 벌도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1, 2, 3, 4, 5, 6매벌인데 여기에도 꽈득 차 있고 먹이를 많이 먹어 놓은 상황이죠. 확실히 진드기 피해 받은 벌이랑 안 받은 벌이랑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. 역시나 봉솔이 없어가지고 지금 벌들을 다 털어내야 되는데 말이죠. 근데 어디 갔지 봉솔이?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, 자, 요거는 지금 상황을 보고 4매로 축소를 할 건지 3매로 할 건지 볼 거예요. 자, 벌들이 봉구에서 다 깨어났죠. 이제 그 정도로 날씨가 따뜻한 겁니다. 하려면 다 해버려야 되는데 통을. 자, 벌들을 다 이제 몰아주고, 자, 벌들 보이시죠? 자, 봉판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부터 합니다. 네, 없고요. 요거는 일단 넣어 놓겠습니다. 여기는 먹이가 꽉 있네. 먹이장 한 장, 가운데는 산란할 공간 그렇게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요. 으짜 으짜.
가운데 왕을 놔두고 격리판으로 가둬서 그쪽부터 산란을 들어가는 방법도 있죠. 지금 급하게 하는 거라 그렇게 하지는 못할 것 같네요. 요 벌은 강하게 300벌로 갈까? 요거를 이제 산란을 받는 용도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300벌로 가봐? 먹이장 하나. 일단은 400벌로 가도록 할게요. 좀 많다. 요거 먹이장. 오늘은 좀 대책 없이 하는 것 같네. 자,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느긋느긋하게 해야 되는데 원래는 너무 서두르는 감이 있지 않나 싶어요. 요런 벌들은 이렇게 축소를 해 놓으면은 금방 불 겁니다. 아까 전에 1맷벌 같은 경우에도 좀 이제 축소를 많이 시킨 상황이지만은 벌이 워낙 적어서 회복을 해야 된다는 단계고, 요런 벌들은 이제 빨리빨리 불겠죠. 좀 깨우는 시기가 작년보다는 좀 빠르겠지만 지금도 빠른 건 아닌 것 같아요. 더 빨리 깨웠어도 됐는데 좀 늦은 감이 있죠. 공소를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벌은 한 마리 한 마리가 다 소중하죠. 육아를 이제 담당을 할 벌들인데 정말 한 마리 한 마리가 소중한 벌입니다. 자, 또 이렇게 모아주고 소문도 한번 확인을 해주고요.
왜 안 열려? 좀 급하게 했죠, 제가. 여러분들 여유를 가지시고 하세요. 급하게 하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있는 벌들은 일단 놔두겠습니다. 이쪽 벌들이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 한번 확인을 해주고요. 나중에 좀 더 보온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내일이나 시간 나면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급한 대로 약 처리하고 축소하고 화분떡 넣어주고 이렇게 끝내겠습니다. 자, 끝났고요. 자, 나머지 한 통은 제가 한번 확인하고 이렇게 봄벌 깨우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